안녕하세요. 가성과 감성사이 시청자 여러분, 서교동 김돼리입니다. 요즘 오디오 관련 유튜브를 많이 보다 보니 제가 모르고 지나쳐왔던 제품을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요즘 제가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디에이씨와 더불어 오픈형 헤드폰도 그중 하나인데요. 오늘은 오픈형 헤드폰 하나를 들고 나왔습니다. 젠하이저의 HD 오칠구입니다. 제가 일전에 아이에프아이의 젠덱을 구매했었죠. 괜찮은 소리의 블루투스 헤드폰 피엑스씨 오공이를 이미 가지고 있긴 하지만 뭔가 이 디에이씨에 걸맞는 유선 헤드폰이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구매한 상품인데, 구매할 당시에는 뭐 당장 필요한 제품은 아니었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천천히 쇼핑을 했었죠. 어떤 제품이 가성비가 좋을까 여기저기 웹서핑을 하던 중에 제가 지금까지 썼던 모든 헤드폰이 밀폐형이었고 오픈형이라는 카테고리의 헤드폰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이 사실을 알고 난 뒤부터 이 오픈형 헤드폰이 어떤 소리가 나는지 궁금해 미치겠는 거예요. 레퍼런스 헤드폰이 오픈형인가 싶어서 찾아보면 또 꼭 그렇지도 않고, 세미 오픈형은 또 뭐고, 하, 머릿속이 막 복잡해지려는 찰나에 젠하이저의 에이치디 육백이라는 헤드폰을 알게 되었는데, 이게 레퍼런스 헤드폰으로 유명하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게 오픈형이라는 건 이번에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젠하이저의 에이치디 육백 시리즈 헤드폰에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너무 비싸. 에이치디 육백은 오십만 원이고 에이치디 육육공 에스는 육십만 원이더라고요. 그럼 에이치디 오백 시리즈는 가격이 저렴할까 싶어서 보니까 에이치디 오오구와 오구구 역시 이십만 원대 후반으로 가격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근데 이상하게 에이치디 오칠구만 가격이 십만 원대 중반인 거예요. 망작인가? 또 이게 가격이 이상하게 저렴하면 의심부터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유튜브나 블로그 리뷰로 집중적으로 찾아봤는데 국내 블로그 유튜브에는 리뷰가 전무하고 블로그에도 시원하게 에이치디 오칠구만 다룬 리뷰는 없더라고요. 에이치디 오칠구가 가격적으로는 딱인데 음질이 별론가 하는 생각에 포기하고 이제 다른 브랜드의 상품을 찾아봐야겠다. 그런데 해외 리뷰는 제법 있는 것 같아서 이 안 되는 영어 실력을 총동원해서 리뷰를 보니까 이 에이치디 오칠구가 레퍼런스적인 성격보다는 일반 음악 감상용으로 더 추천한다는 영상이 많더라고요. 어? 그럼 나한테 좋은 거 아닌가? 그래서 질렀습니다. 언박싱부터 해보죠.
자, 이 제품이 바로 젠하이저의 HD 579 오픈형 헤드폰입니다. 제품을 열어보면 짠, 이렇게 제품이 있습니다. 먼저 제품 설명서가 있고요. 헤드폰 본체와 엄청 긴 케이블, 그리고 육 점 오에서 삼 점 오로 변환할 수 있는 젠더가 들어 있습니다. 자, 박스는 치우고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요 그릴 있는 부분이 대부분 폐쇄형 제품들이 이렇게 막혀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유닛이 자세히 보면 보이는데 워낙에 뚫려 있어요. 저는 이거 구매할 때 색상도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헤드밴드 부분은 가죽 재질로 돼 있고요. 길이 조절도 되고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유격을 만들어 줍니다. 디자인은 전형적인 에이치디 오백 시리즈랑 같은 디자인이에요. 색상만 회색이죠. 케이블은 이 점 오 파이 케이블로 헤드폰과 연결이 되고요. 이 케이블을 이렇게 넣고 한 반바퀴 돌리게 되면 견고하게 물려 있도록 요 안에 잠금 구조가 돼 있습니다. 이 케이블은 거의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육 점 오 단자로 되어 있는 케이블인데 괜찮은 케이블을 넣어 준 것 같아요. 기-, 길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은, 저는 이런 이어패드는 지금 처음 보는 건데, 이게 대부분 헤드폰을 보면 여기가 가죽 재질이 많잖아요. 근데 이건 지금 벨벳 재질이거든요. 이거 써보시면 굉장히 마음에 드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게 가죽 재질일 때 조금만 오래 써도 이 피부에 달라붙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이 벨벳 재질은 굉장히 부드럽고 땀도 좀 안 차는 느낌인 것 같고 오래 써도 괜찮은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간단한 사양을 말씀드리면 임피던스는 오십 옴이고 주파수 응답이 십오에서 이만 팔천 헤르츠로 돼 있어요. 같은 오백 시리즈의 오픈형 이어폰이랑 비교를 하면 중간 정도 되는 주파수 응답 범위를 가지고 있는데, 오오구가 십사에서 이만 육천 헤르츠고 오구구가 십이에서 삼만 팔천오백 헤르츠거든요. 오구구가 비쌀만 하구나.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삼 점 오 케이블을 넣어주질 않아서 별도로 구매를 좀 했는데, 이 삼 점 오 파이 들어가는 케이블이랑 사 점 사 balanced 되는 케이블을 구매했는데, 이 케이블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이 케이블은 완전 쓰레기. 저거 이만 원 주고 샀는데 완전 돈 버렸어요. 인터넷에서 저거 비슷한 케이블 보시면 절대 구매하지 마세요. 이 케이블이 나름 괜찮습니다. 저가형에서. 제품의 외관은 대충 보여드린 것 같고요. 제가 약 한 이 주 동안 쓰면서 느꼈던 음질 관련된 부분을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소리는 대만족입니다. 제가 이 나이 먹고도 가장 즐겨 듣는 음악 장르가 nu metal인데요. 힙합도 마찬가지지만 이 nu metal이라는 장르가 이 묵직한 저음에서 오는 강력한 그루브가 사람 미치게 하는 음악인데, 이십 대는 이런 장르를 위해서 저음만 빵빵하면 장땡이라고 생각하고 닥터드레 헤드폰 같은 헤드폰이 최고라고 그랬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같은 장르의 음악을 들으면서도 이 과장된 저음이 강조된 헤드폰이나 이어폰이 점점 귀를 피곤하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심지어 소니의 천 엑스 같은 시리즈의 저음조차 이 귀가 힘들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해서 이제는 젠하이저 피엑스씨 오공이를 주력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이치디 오칠구는 저의 그런 니즈를 한 번 더 충족시키는 그런 헤드폰입니다. 이런 게 개방감이라는 건가? 소리의 성향이 이 플랫하다기보다는 저역이나 고역이 살짝 앞으로 나와 있는데, 특히 저음역대 소리가 헤비하고 묵직한 데 비해서 귀가 굉장히 편안합니다. 이 둥 하고 강하게 울리는 소리가 되게 넓게 퍼지는 느낌이랄까? 전체적으로 공간감이 굉장히 좋고요. 이 정위감이라고 하나요? 이 각 악기의 배치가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그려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제가 오픈형 헤드폰이 처음이라 모든 오픈형의 소리가 이런 느낌이라고 하긴 무리가 좀 있겠지만 저는 정말 신세계입니다. 해상도 면에서는 피엑스씨 오공이와 비교해서는 살짝 떨어지는 느낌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악 감상용으로 둘 중 뭘 들을래? 하고 묻는다면 저는 에이치디 오칠구를 선택할 것 같아요. 야, 근데 이게 이 정도인데 얘보다 더 비싼 애들은 소리가 도대체 어떻다는 거야? 너무 좋은 얘기만 했나요? 이제 단점 얘기해 볼까요? 일단 사람 많은 데서는 못 씁니다. 조금만 볼륨을 높이면 밖으로 소리가 다 새나가요. 자, 힙덱에 연결해서 볼륨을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놓고 들어볼게요.
대중교통에서는 절대 이용 못하고요. 두 번째로 시끄러운 데서 못 듣습니다. 볼륨이 웬만치 크지 않는 이상 외부 소음이 음악과 함께 섞여서 들어옵니다. 이렇게 써도 안 쓴 것처럼 밖에 소리가 다 들리거든요. 다 괜찮은데 이 공간에 제약이 있는 제품이네요. 집에서 혼자 조용하게 감상하거나 뭐 사람 없는 공원 벤치에서 정도에서 감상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임피던스가 오십 옴이라 일반적인 헤드폰이나 이렇게 직접 연결을 하면 음악을 크게 듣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좀 답답할 수 있어요. 저는 뭐 힙덱이나 젠덱 같은 헤드폰 앰프에 체결해서 듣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이런 제품의 소리에 대한 평가를 디테일하게 해보는 건 제가 오늘이 처음인데 생각보다 힘드네요. 이게 내가 들은 소리를 이렇게 말로서 표현한다는 게, 남들이 유튜브에 올린 거 볼 때는 뭐 그렇구나 하고 봤는데 어우, 직접 해보니까 많이 힘드네요. 그래서 자꾸 하면 늘겠죠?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서교동 김대리였고요. 여기는 서교동 우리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